네, 들어오셨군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성실티비의 오성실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인터넷 정보는 무엇이냐? 비타라는 어플입니다. 이 어플이 뭐가 좋냐면 이 어플이 어, 워터마크를 무료로 없앨 수 있습니다. 와우! 원래 어, 편집기는 무료로 없, 어, 워터마크 같은 거는 없앨 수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더 추가되는 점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유행하는 그런 유행하는 자막 같은 예쁜 자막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과, 아, 뭔가 창백해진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제가 이걸 소리를 잘 못 내서 입으로 소리 낼게요. 네, 이렇게 얼굴 화면이 약간 흑백 같은 효과를 낼 수도 있고, 뭔가 이렇게 흔들리는 장면들, 어, 이거는 어, 흔들리는 거는 안 할게요. 이렇게 흔들리, 제가 흔들게요. 어, 흔들리는 장면들 같은 거를 어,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프닝을 아주 고 퀄리티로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템플릿, 템플릿으로 우리가 사진, 사진 같은 동영상을 찍고 거기에다 템플릿에 딱 어, 우리가 하고 싶은 템플릿을 딱 넣으면은 아주 고퀄리티로 완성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비타 어플에는 원래 음, 우리가 그냥 편집을 하려면 디자인 같은 것도 잡아야 하고 어, 편집 기술 같은 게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런 것도 다 하기는 초보자로서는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어플을 할 겁니다. 근데 워터마크를 지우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어 이렇게 해서 위에 이 파란 버튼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up down. 근데 이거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 새, 어, 새 핸드폰 필요합니다. 왜냐면 이게 조금 허접이면, 음, 허, 허, 음, 조금, 어, 그러면은, <laughs> 어, 네, 허접이면은 조금, 어, 잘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내렸다 해도 영상에 들어가면은 워터마크가 안 없어지더라고요. 제 건, 음, 저는 태블릿으로 핸드폰이 없고 키즈폰을 하는데 태블릿으로 유튜브 보고 막 그러거든요. 이걸 또 편집을 했는데 여기에서 워터비, 음, 그 약간 태블릿이 조금 허접인가 해서 음, 용량이 조금 없어서 그런가 어, 조금 허접인 것 같아요. 아주 조금. 그래서 음, 여러분들은 새 핸드폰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이렇게 해서 음, 조금 말이 많았죠? 이 조금 이게 음, 주의사항, 음, 음, 뭐 좋은 점 이런 걸 설명하느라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이 어플은 구글, 어, 네, 구글에서 깔 수 있는 어플입니다. 아, 여기서 더 좋은 점이 있습니다. 비타에는 여기 제가 뭐지? 음, 화면을 저를 보고 하거든요. 거울 형식으로. 그래서 어, 여기 옆에가 조금 빈단 말이에요. 이 반대로 찍으면은, 반대로 해서 저를 찍으면은 제가 잘 찍히는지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요렇게 찍으니까 겨우 거울 형식으로, 근데 옆에가 비더라고요. 요렇게 검은 화면으로. 그래서 여기에다가 분홍색, 어, 또는 그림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비타는 참 좋죠? 어, 네. 이제 진짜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만 사 분째입니다. 자, 빨리 시작할게요. 그 다음에 또 비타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여기 파란 게 이렇게 켜져 있잖아요. 이거를 닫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알려드렸고요. 네, 이거를 제가 시리즈로 어, 알려드릴 거여서 조금만 알려드릴게요. 여기 템플릿을 만들어 볼게요. 이 템플릿에 들어가시면은 어, 영상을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조정하여 어, 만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알려드렸어요. 이제 근데 템플릿은 초초초초 어, 초보자는 음, 해야 하고요.
프로젝트 화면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화면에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시면 뭐가 있냐고요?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어, 조금 고수인 분들 어, 거기에 들어가셔서 네, 여기에 효과 같은 거를 넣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어, 자막 같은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막 같은 거는 다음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효과도요. 효과는 이렇게 알려드려야지 시리즈 영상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비타 어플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다음 영상 시리즈 비타 어플로 만납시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이!